교회에서 생명일기를 쓰시는 분들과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출애굽기 32장 금송아지 우상 사건이었습니다. <laughs> 먼저 A 집사님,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커다란 일들 행하셨음에도 그 기적을 본 백성들은 여전히 낮은 자존감이 있다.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된다. 이분은 음대를 졸업하고 3, 4년 레슨을 받았습니다. 실력은 틀림없이 늘었는데 다른 사람을 보며 좌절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 비교를 통하여서 쉽게 좌절케 하는 수치심, 잘하고 싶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B 집사님, 아론을 생각했습니다. 아론은 형임에도 언제나 영광은 동생인 모세가 차지한다. 모세를 돕는 입장인데 백성들이 애굽에서 인도한 신을 만들어달라 요구할 때 이때다! 그의 욕구가 그 일을 주동하게 한 것 같다. 자신도 동생을 보면서 수치심을 느끼고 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어머니를 크게 돕지를 못할 때 동생은 어머니에게 용돈도 많이 주고 간다. 어머니가 동생을 더 사랑한 것 같다라는 그런 서운한 그 마음, 그 마음을 십자가에 처리합니다. 보여지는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어머니께서 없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산다. <laughs> 마음 씀씀이가 가장 낫다라는 그 말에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른 한 분은 모세가 더디움을 보고 앞장서는 아론, 나도 모세처럼 되고 싶다. 이분은 주변 사람들이 안경을 벗는 모습을 보고 나도 안과에서 수술을 받고 싶다. 그런데 수술비도 문제지만 서둘러서 수술을 받고자 하는 자신의 마음이 무엇인가? 결국은 나의 필요보다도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아닌가. 이런 나눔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은 결론은 때가 되면 질서를 따라 순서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급한 마음에 서두를 때 욕심이 찾아오게 되고 죄로 넘어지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들판에 백일홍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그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만족할 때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고 자신도 하나님 앞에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이 나눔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는 좋은 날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